안녕하세요. 고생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바둑사활 백을 잡는 방법. 이 모양은 완벽히 잡아야 되는데 패가 되면 실패입니다. 패는 당연히 쉽죠. 패 없이 잡는 수, 어떤 수가 있을까요? 정답을 알아보겠습니다. 패는 당연히 넘어가면 패죠. 이거는 누구나 할 수 있는 어, 수법이고요. 패 없이 잡으라니까는 뭐 볼 것도 없죠. 어, 패 없이 잡는 수는 무조건 뻗고 봐야죠. 그럼 백도 이제 끊어야 되겠죠. 여기서 여기서 잘해야 됩니다. 이쪽에 공배를 메꾸는 수는 백이 이쪽에 두기만 하면은 빅이 됩니다. 이쪽에 놔도 빅이 되죠. 그래서 적의 급소는 나의 급소다. 에라 모르겠다. 이상한 궁도지만 이렇게 찝어버립니다. 백이 여기서 단수를 쳐야 되겠는데요. 여기는 이을 수가 없죠. 여기도 못 있습니다. 단수가 되기 때문에 이걸 잡아야 되는데 단수 치면은 양단수죠. 안 딸 수가 없어요. 너무너무 쉽습니다. 그렇죠? 궁도가 나오지가 않죠. 사는 궁도가. 그래서 자, 첫 수로 뻗고 놓을 때 이렇게 치받는 수를 하시면은 원래는 이게 지금 이 네 점 잡으면 사는데 지금 상황은 백이 자충이 돼가지고 예, 살기가 힘든 형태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바둑사활 백을 잡는 방법 알아봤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